안녕하세요, 베베미예요. 제가 오늘은 사이드뱅을 잘라보려고 해요. 묶었을 때 예쁘게 얼굴을 가려줄 수 있도록 한번 잘라볼게요. 먼저 얼굴에 가루가 떨어질 테니까 많이 붙지 않게끔 파우더로 좀 뽀송하게 해줄게요. 이렇게 파우더를 하면은 머리가 그대로 이렇게 수수숙 내려가고 많이 붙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뽀송하게 됐어요, 지금. 머리는 일단 오 대 오 가르마를 이렇게 탄 다음에 여기에서 한 요 정도 이렇게. 이 머리는 헷갈리기 때문에 뒤로 넘겨줄게요. 여러분, 드디어 큰 삼각형을 만들었어요. 이 아닌 머리들은 이거 꽂아가지고 구분을 좀 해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서 또 더 작게 삼각형을 만들으래요. 완전 잭, 완전 작은 삼각형. 어, 너무 많아. 아무리 봐도 너무 많아. 이 정도면 아니야, 이것도 너무 많아. 뭐야 이게, 이게 삼각형이야? 몰라요. 일단 아니, 삼각형이 아니야. 그래, 이 정도면 삼각형. 이거를 코 끝에 맞추라 그랬어요. 코끝. 코끝이 여기니까 손 여기까지 세워서 잘라볼게요. 저 세워서 처음 잘라봐서 그래서 굉장히 더딥니다, 지금. 코끝이 아닌데? 너무 긴데? 조금만 더 잘라야겠다. 아! 아, 손 잘랐어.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코끝이에요, 코끝. 저 앞머리도 계속 고민되거든요. 자를지 말지? 어떤 것 같아요? <laughs> 아니, 앞머리도 진짜 너무 고민되다가 자르면 너무 후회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라도 자르자 싶어서 지금 이걸 자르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삼각형을 만들어서 중간 삼각형? 응. 이, 정, 이 정도면 되겠다. 이걸로 입술 끝 여기, 여기까지 잘라줄게요.
너무 입술끝인가? 그리고 이제 다 모아서 턱끝이 지금 여기니까 넉넉 잡아서 여기서 그리고 여기에서 애교머리를 또 빼와요. 한 이 정도? 근데 이거 원래 빼오기 전에 이거를 먼저 다듬어줘야 됐거든요? 이거를 이렇게 빗어준 다음에 딱 반으로 나눠요. 반으로 나누면 이렇게 층이 져 있잖아요. 이거를 옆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해서 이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잘라줄게요. 맞아요. 사실 고백할게요. 저 이런 거 진짜 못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되게 긴장된 상태거든요. 열심히 해볼게요. 이렇게 잘라버릴게요. 이제 어느 정도 이어진 것 같아서 반대. <laughs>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 애교머리도 턱에 맞춰서 잘라줄게요. 그리고 이제 이거랑 다 같이 이어지는 느낌으로 또 사선으로 이렇게 지금 머리를 다 잘라줬어요. 이제 롤로 말아볼게요. 근데 진짜 얼굴에 붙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. 이러고 있다가 풀게요. 이제 풀어줄게요. 옆에부터 풀어줄게요. 어? 뭐야? 그나마 낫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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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됐네. 잘 됐다, 그쵸? 좀 잘 된 것 같아요. 아, 이거 아닌가? <laughs> 아, 몰라. 그냥 하는 거지 뭐, 그쵸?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.
이거 맞잖아요, 그쵸? 이렇게 사이드 bang이 지금 생겼고요. 네, 저는 똥손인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똥손에 사이드뱅 자르기 한번 해봤어요. 원래는 똥손인 거 말 안 하고 예쁘게 잘 해보려고 했는데 들켜버렸죠. 여러분들도 똥손이어도 도전해봐서 감각을 많이 익히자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여기 고데기도 하고 왔어요. 아이고, <laughs> 이게 너무 긴가? 이거 무슨 그거 같은데? 네, 안녕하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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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고기 하나. 이거 마이크 같은데요? 안녕하세요. 네, 네, 뭐 불고기 하나. <laughs>